이 사람 그냥 싸부잔데?
와, 야, 행복해 보인다.
아니, <laughs>
행복해 보여.
행복해 보여.
인터뷰해봐.
저기요.
네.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아주 좋습니다. 어디서 오셨습니까?
아, 저는 서울에서 왔고요. 어,
더 아래는 찍지 마세요.
아, 와, 여기 왼쪽 손에 들고 계시는 게 뭐죠?
푸딩이요. 좀 더 먹을 거예요.
오, 이 오른쪽 손에 들고 계시는 건 뭐죠?
꽃빵이요. 이건 지금 먹던 거예요.
행복해 보이시네요.
<laughs>
지금 배에 왜 동전을 왜 올려놓으신 거죠?
몰라요. 사람들이 지나가다 주던데요. 막 싸워요. 이걸로 사 먹어요.
아, 네, 수고하세요.
네.
네.